윤석열 정권의 검찰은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400차례가 넘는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진정한 검찰 개혁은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검찰 과거사 위법을 제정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아래 정치 검찰에 의한 조작 수사와 무리한 기소는 정의와 민주주의를 파괴한 폭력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또한 피해자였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검찰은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400차례가 넘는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거를 찾지 못하자 증거를 왜곡하고 오염된 진술에 의존한 무리한 기소를 감행했습니다. 이러한 검찰을 개혁하라는 요구는 이미 봇물입니다. 거스를 수 없는 국민의 명령입니다. 진정한 검찰 개혁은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검찰 과거사 위법을 제정하겠습니다. 이 법을 통해 구성될 검찰 과거사위원회의 철저한 조사를 통해 부당한 수사와 기소였음이 밝혀지면 담당 검사에 대한 징계, 탄핵, 수사까지 모든 책임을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히 물을 것입니다. 검찰의 사건 조작 같은 국가 폭력 범죄에는 공소시효도 배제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윤석열이 거부권을 행사했던 반인권 국가폭력 공소시효 폐지법을 다시 통과시키겠습니다. 사건 조작, 검찰권 남용이 확인된 사건은 아예 공소를 취소하게 해서 피해자를 확실하게 구제하겠습니다. 확정된 사건은 재심을 받을 수 있게 하겠습니다. 검찰청 해체는 당연합니다. 해체와는 별개로 과거의 잘못도 바로잡도록 하겠습니다.